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백입니다. 어항 보기 좋죠? 네, 난주를 키우는 어항, 여름의 영상이죠. 아주 넓은 데서 여과기 없이 아주 적절한 물에서 잘 놀고 있습니다. 저는 금붕어를 잘 키워요. <laughs> 뭐 당연한 얘기죠. 여러분들보다 훨씬 쉽게 잘 키웁니다. 제 수조에는 아마 아시겠지만 여과기가 없거나 있으면 스펀지 정도 혹은 저면 그런 정도로 모든 거를 관리하고 있어요. 넓은 수조에는 거기에 합당하게 맞는 마리수를 집어넣고, 좁은 수조에는 좁은 만큼 넣고, 고기가 많으면 환수를 좀 많이 하고, 그런 식으로 좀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뭐 전혀 무리가 없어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우리 난주 같은 경우는 좁은 수조에서도 물 관리만 잘 해서 거기에서도 여과기가 있거나 없거나, 있으면 스펀지 여과기 조그만 거 하나, one aeration, 그걸로도 충분히 고기들이 아주 건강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왜 그렇게 무리하게 여과기에 투자하면서 금붕어는 이렇게 자꾸 죽을까? 예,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여과기라는 것은 금붕어가 사는 공간, 물에 그야말로 부유물을 걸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걸러주는 거를 좀 너무 지나치게 거의 뭐 공기 필터, 뭐 아주 청정구역을 만들듯이 지나치게 준비하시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어항 안에 금붕어보다 여과기가 더 많이 보이는 그런 이상한 상황이 돼서 좀 이것도 어쩌면 좀 개선해야 될 문제 아닐까? 예. 또 여과기 많이 하면은 좀 요란스럽고 좀 그런 게 있잖아요. 하여튼 뭐든지 좀 과하면 좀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돈도 아끼고 고기는 고기대로 좀 건강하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경험했던 방식들, 예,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모쪼록 좀 도움이 되셔서 금붕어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셔서 큰 부담 없이 예쁜 금붕어들을 오래오래 잘 키우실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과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 그럼 일단 여기 전제 조건을 좀 붙일게요.
전제 조건. 1. 두 자 이상의 수조를 대상으로 합니다. 2. 주 1 내지 2회 환수 기준입니다. 3. 금붕어 둘 내지 세 마리 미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딱 일단 전제 조건을 붙이냐면요. 뭐 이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아마 전반적인 가장 핵심은 이거죠. 금붕어 두세 마리 미만. 여기다가 플러스를 하나 할게요. 10cm 이하. 꼬리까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붕어가 두세 마리 미만이어야지 키우기가 편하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럼 여과기를 많이 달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이론적으로는 맞는데요. 그렇게 해서 금붕어를 잘 키우는 분이 없어요. 네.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포인트, 오늘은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금린이 여러분들, 금린이 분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금린이 분들한테 하냐면은요, 이분들이 금린이라 써놓고 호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분들은 또 특징이 뭐냐면 중복 투자를 많이 해요. 예. 중복 투자도 많이 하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질문도 많이 해요. 예. 실수하기 싫어서. 근데 자, 여기서 또 황당한 말은 실수는 필수다. 예. 고기를 키우는데 실수는 뭐예요? 죽이는 거겠죠? 예, 근데 죽이는 건 필수예요. 어떻게 안 죽이고 고기를 잘 키우겠어요? 예, 이런 거가 또 있고요. 그리고 꼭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 그리고 별. 금붕어 안 죽이기 제 영상이 있잖아요. 금붕어를 잘 기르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다려야 된다.
기다려야 한다. 이거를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기다려야 한다. 저 같은 경우도 보통 제가 이제 저도 고기를 종어감을 데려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보통 데려오면은 적어도 일주일 금식은 기본이에요. 이거는 기본이에요. 저의 기본을 말씀드리면 일주일 금식 기본이고, 이게 한 일주일에 한 20일 이상 가야지 얘네들이 밥을 먹더라고요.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떤 고기를 탁 넣어주면 잘 다니는 애들도 있지만 보통 아무리 짧아도 한 3 내지 5일 정도는 애들이 가만히 있어요. 이때 막 들썩거리고 뭐 주거나 뭐 그러면 안 되죠. 더군다나 여기서 합사? 합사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절대, 절대 안 돼요. 네. 새로 고기를 데려오면은 합사는 절대 안 된다. 네. 절대, 절대. 일주일 이상 금식시키고 20일 이상 한 달까지도 가기도 하죠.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요거 이게 기다림의 시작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고기 데려와 버리면은 뭐 그거 있잖아요. 봉지에 물 이렇게 띄워가지고 물에 띄워놓고 온도가 많이 오면 풀어준다. 그거 정말 나쁜 교육 중에 하나죠. 나쁜 안내 중에 하나예요. 예, 절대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예, 반드시 요거는 되게 중요한 반드시 축양어항이라고 해야 될까요? 축양을 해야 한다. 축양을 안 하면 개도 문제지만 있는 애들도 죽을 수 있습니다. 예, 하여튼 이런 거 생각하시고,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무슨 여과기 설명하는데 이렇게 전제 조건이 기냐? 예, 이게 기본이에요. 전제 조건이. 여러분들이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이, 금린이 분이 할 때 꼭 지켜야 되는 거는 이거를 지키셔야지만이 여러분 돈도 돈이지만 불쌍한 금붕어 안 죽일 수 있어요. 예, 가능한 안 죽일 수 있으니까 이거를 좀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잘 하시면 금붕어 그냥 재밌게 편안하게 키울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아백이었습니다.